你。Oh. Oh. 네, 아빠, 건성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MC 관대. mc 광대 안녕하세요 mc 광대입니다 자 2025년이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오늘은 제가 mc를 하면서 갖고 있는 버킷리스트를 이루는 날입니다 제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의 재롱 발표의 진행을 보고 싶은 게 저희 버킷리스트였는데 저희 딸이 5살이 됐는데 아 재롱 발표를 해요 그리고 제가 재롱 발표의 사회를 보러 갑니다 소규모로 하기 때문에 이게 큰 사회는 아니라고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시지만 이 세상에서 크고 작은 진행은 없거든요 크게 생각하느냐 작게 생각하느냐 하는 MC의 높고 낮음이 있을 뿐이지 그래서 저한테는 엄청나게 큰 무대고요 그 어떤 때보다 가장 좀 떨리고 설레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와이프랑 딸이랑 저희 딸을 너무 좋아하는 언니가 함께 가고 있는데요 오늘 굉장히 많이 떨립니다 시간대. 24년도에는 여러 가지 다사다난한 일들이 좀 굉장히 많았어요 가족사도 좀 있었고 너무 바쁘기도 했고요 거의 한 달에 한 두세 번 쉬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와 너무 춥다 25년도에는 유튜브가 많이 올라갈 겁니다 전문 MC가 될수 있는 출판 책을 지금 내려고 하고 있어요 레크레이션 책의 이름은 당신도 MC가 될수 있다 유튜브에 올라가는 컨텐츠 내용들이 아마 책에 담겨지지 않을까 그래서 올해는 유튜브로 많이 여러분들 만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가는 행사는 재롱 발표회인데 여러분들이 재롱 발표회를 할 일은 그렇게 많이는 없을 건데 모든 진행은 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레크리에이션을 할 때는 제가 지금 말하는 것들을 좀 참고해서 하시면 아마 조금 더잘 되실 거예요. 일단 유아가 주인공이고 유아가 대상인 레크리에이션 가장 중요한 건 관객입니다. 이 관객들을 어떻게 이 행사에 집중시키고 참여시키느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우리도 정말 낯선 사람들 앞에 딱 서면 굉장히 긴장하잖아요. 그리고 막 무대 공포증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아이들도 그런 게 당연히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 아이들은 이 사람에 대한 선입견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대에 섰을 때 두려워하거나 뭐 내가 잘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거 것들보다는 되게 낯설어한 것뿐이에요 어른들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잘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재롱발표회를 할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세 가지를 한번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시간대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목소리 톤입니다. 일단은 아이들은 목소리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러면 공포감을 느껴요. 아이들이 목소리 대시벨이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목소리가 저음 톤이면 아이들은 공포를 느낍니다. 그럼 반대로 목소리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이 톤이면 아이들은 나를 좋아하는구나. 여기는 무서운 곳이 아니구나라고 인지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목소리는 하이톤에 제스처가 굉장히 좋아야 됩니다. 왜냐 이 아이들은 언어적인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언어적인 능력들을 이 제스처를 보고 보완을 하면서 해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제스처가 크지가 않으면 아이들이 좀 해석이 좀잘안 돼요. 키즈 크리에이터들 분들 보면 하이톤에 안녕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항상 여러분들이 목소리가 하이톤이어야 된다. 그리고 제스처가 굉장히 커야 된다. 두 번째는 재롱발표에는 일단은 앉아 계신 엄마 아빠가 호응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엄마 아빠의 호응 많이 유도해 내야 됩니다. 유도해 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만 이야기하는데요. 엄마 아빠에게 가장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게 뭘까요? 어떤 걸까요? 뭐, 비트코인, 주식, 돈, 뭐 그런 것도 있죠. 재롱발표에서 회 엄마 아빠에게 가장 큰 관심을 보이는 건딱 하나입니다. 우리 아이. 그래서, 이렇게만 멘트하셔도 엄청나게 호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어떻게? 모든 아이가 우리 아이라고 생각하고 박수함성을 많이 보내주시면 우리 아이가 나왔을 때 모든 분들이 박수함성을 많이 보내주신다. 이런 것들을 메시지를 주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선생님들에 대한 감사함이에요. 왜냐면 하 여러분들도 생각해보세요. 이건 아마 제 구독자분들 중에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수 있겠지만, 아이를 키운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아이를 낳아서 신생아가 집에 왔을 때 100일 전까지는 거의 뭐 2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요. 이렇게 키우고 끝이 아니라 100일이 지나고 나서는 아이들이 되게 또좀 아파요. 그러니까 병원도 엄청나게 왔다 갔다 거리고요. 또 여기저기 괜히 부딪치고 넘어지고 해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키운다는 건 굉장히 힘들고 아 정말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아이를 양육한다는 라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근데 그 힘든 일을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선생님은 하시는 거거든요 물론 직업이긴 하지만 이거는 사랑 없이는 절대 할수 없습니다 게다가 재롱 발표할 때는 연습한 대로 잘못 하면 부모님들이 엄청 속상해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그걸 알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참 열심히 연습을 시키는데 그렇다고 또 아이들이 체력은 넘치지만 집중력이 오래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그렇게 막 열심히 연습을 시킬 수가 없어요 게다가 너무 연습을 많이 시키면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선생님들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게 재롱 발표입니다 그래서 그때 선생님들께 감사하다고 우리 아이들의 인생의 첫 스승님이시다 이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잘 크고 있고 오늘처럼 멋진 재롱 발표를 할수 있었다 이런 코멘트를 좀 남겨주시면 굉장히 멋진 재롱 발표회가 될 겁니다 오늘은 우리 예쁜 딸 재롱 발표회 하고 그 모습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진행적으로 큰 도움이 안 되실 수는 있지만 전문 MC의 진행 영역 에는 이렇게 재롱 발표 에도 있 다라는 거 한번 보여 드릴게요.